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
베품과 나눔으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로.
앞으로도 우리 남부교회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.
다 같이 힘차게 달려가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세상의 빛이 되는 그런 남부교회이기를.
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가면 큰 은혜와 축복을 받는데,
감사하신 하나님, 아멘. 에벤에셀 하나님.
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충만 역사하시고.
하나, 둘, 셋.